안녕하십니까, 업경지입니다. 오늘은 방과후학교 위탁업체 선정심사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학교에서 방과후학교 업무를 줄이기 위해서는 방과후학교 업체에 위탁 운영하는 것에 동의하는 편입니다. 연말에 방과후학교 업체 선정 시 처리할 업무가 많습니다. 그 중에 심사 프로그램을 활용한다면 업무 경감에 도움이 될 것 같아 제작 공유해드립니다. 단 이 프로그램은 업체 선정 시 20개를 초과하게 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심사위원도 9명이 넘는 경우에는 활용이 불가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트 1번 정량평가 부분입니다. 대부분 행정실장님께서 업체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점과 평점은 학교 기준에 맞게 입력하시면 정량평가 점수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배점을 10점으로 한다 그러면 30점이 되고요. 여기가 20점이 된다 그러면 40점이 되고, 이 배점에 맞게 여기 평점도 똑같이 15, 25 이렇게 40으로 똑같이 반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적색 A 부분을 공고문에 기재된 인건비 숫자를 입력을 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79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반영이 되고요. 이제 행정실장님께서는 이 각 업체에 대한 실적 목록에서 선택을 하고 경영 상태에 대한 것도 목록에서 선택을 하시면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인건비 지급 이행도 마찬가지로 해당되는 목록을 선택하시고 근로조건은 거의 대부분 동의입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학교명을 입력을 해주시면 여기 시트 2번부터 끝에 있는 모든 학교가 자동이 반영이 되고요. 여기 직위는 대부분 행정실장님이 하시고 성명, 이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정성평가에 해당이 됩니다. 시트 2번은 심사위원 이제 여기에서 기본 노란색 셀에서 세팅을 해주시면 심사위원 2번부터 9번까지는 모두 똑같이 같은 내용으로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심사위원 1번에서 업체에 대한 그 점수를 입력을 하시고 심사일자, 그 심사위원 2를 입력을 하시고 심사위원에서는 점수와 이름을 각각 입력을 해주시면 여기 시트 11번 정성평가와 정량평가와 정성평가 합산표에 모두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모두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면 여기 감점 부분이 있다면 수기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출력 후에 위원별로 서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끝부분 심사위원 서약서도 출력을 해서 서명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서약서 출력 시 프린터 설정에 따라 페이지가 밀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메뉴 상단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너비와 높이는 자동으로 해주시고 배율을 조정을 해주시면 페이지가 밀리지 않고 출력이 가능합니다. 네, 이상으로 방과후 학교 위탁업체 심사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렸으니 학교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